어, 아, 아, 개! 어, 어. 킬당, 킬당 천 개죠? 그렇다면 잠수 메타로 가겠다. 아, 너무 양아치인가? 잠수 메타라면 일단은 킬 한 두 개 정도는 먹고 시작하기 때문에 목표는 킬이다. 나는 우승 따윈 필요 없어. 킬만 하면 된다. 잠수 메타 한다. 아, 잠수가 별로 없어. 오케이. 자, 움직이는 새끼 있나 없나 보고. 잠수 메타. 오케이. 한 명 잠수 아니고. 자, 쟤는 잠수 아니고. 하나, 둘. 일단 삼 킬 먹고 시작하냐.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킬 먹고 시작하냐. 아니면은 이 중에도 잠수인 척하는 애들이 있어요. 나처럼. 어디로 떨어졌어? 근데, 아, 개멀리 떨어졌네. 오천 개 벌고 시작하냐 아니야. 지금 이 차이야 지금. 거물눈길님 일 더하기는 귀요미 고맙습니다. 잠수 메타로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움직이는 사람은 아직 없고. 오케이. 하! 하! 허! 하! 호! 하! 하! 허! 하! 죽어! 죽어라! 죽어라! 천 개! <laughs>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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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이거 한 번 하고 나면 다음부터는 저거 되겠지. 잠, 킬당 미션 할 때 잠수 메타는 빼고 하기. 어디야, 씨. 죽어! 죽어라! 그래. 삼 킬! 사기. 사 킬. 사 킬. 한 명 더 있었는데. 양아치네. 뚝배기! 뚝, 뚝배기. 오케이, 오케이! 너무했다, 이건. 나도 알고 있어. 아까 일로 한 명 갔거든? 이 집으로 가야겠다. 너무한다? <laughs> 너무 양아치고. <laughs> 이래도 되나? <laughs> 아, 아. 통곡의 다리 건너야 되네. 아, 큰일 났다. 해도 해도 이런, 다음부터 잠수 빼자. 그래, 내가 그래서 이거를 한 번밖에 못 쓰는 거야, 지금 쓴 거야. 한 번밖에, 한 번밖에 못 쓸, 어? 한 번밖에 못 쓸 잠수 메타여서 킬미션에. 어차피 한 번밖에 못 쓸 거 여기서 쓰겠다. 아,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라 총이 없어. 어, 권총이라도. 하, 권총이라도. 자, 아직은 여유가 좀 있으니까.
드디어 바지 입었네. 바지를 입으려고 하다 입은 게 아닌데 지금. 아, 총이 없어. 거지야. 맵이. 탄? 주워놓으라고? 알았어. 뚝배기. 뚝배기. 어? 자, 구탄. 움프 있고 샷건. 좋아. 십이 게이지가 없냐, 근데 왜? 어, 십이 게이지. 어, 아! 아! 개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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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새끼 뭐야? 아, 고맙습니다. 깜짝 놀라서 머리를 쏴버리는 클래스. 아까 나랑 같이 떨었던 잠수 메타 한 명 있었던 게 얘였나 보다. 나 멍청하게 딴 데 보고 있어가지고 아주 어? 신나갖고 나를 쐈겠지? 나를, 어? 아주. 치, 네가 신나갖고 나를 쏴? 신나갖고 나를 쏴, 네가? 통곡의 다리 어떻게 지나가지? 큰일 났네. 일단 가야겠다. 달리기만 하는데 재밌어? 잔악기 양아치 메타. 지금 뒤에 자기장이 쫓아와서 보면은 이 파란색이 지금 나한테 가까이 오고 있잖아. 이게 맞으면은 피가 달아. 그래서 지금 도망가는 거야, 저. 하얀색 원 안으로 들어가야 돼. 오케이, 일단, 일단은 안전지대까지 났고. 구급, 아무것도 없어. 지금 구급상자도 없고. 나한테 지금 구급병이 필요해. 의무병이 필요합니다. 원래 내가 이거 하면서 킬 많이 해봤자 이 킬? 막 이러거든. 이 킬, 삼 킬? 이래서 했는데 내가 잠수 메타 해버렸어. 킬 먹으려고. 아, 드링크. 구급상자 좀. 어, 오! 오, 좋아, 좋아. 붕대랑. 뭐야, 바지 입었어, 나? 아, 바지 벗어. 바지 벗어. 그럼. 이렇게 이 정도는 입어줘야지, 이렇게 섹시하게. 어? 아, 저 다리 건너기 전에 죽을 것 같은데. 느낌 쎄한데.
가자. 조련 메타. 으, 자기장 쫓아온다. 다 왔어. 뛰어. 달려. 넌 살 수 있어. 아, 이 정도면 살지. 가다 구급상자 하나 빨고. 런! 달려라. 다음에는 근데 지금 바로 달리던가 뭐 타야 돼. 다음 자기장부터는 오지게 아파. 저기까지만. 아, 야, 너무 허허벌판인데? 나무 하나, 나무 뒤에 숨자, 일단. 오케이. 지금도 많이 아픈데, 좀 있으면 더 아파요. 방금 뭐 있었는데? 잘못 본 건가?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서 구급상자 빨면 돼. 아, 됐어. 뛰어. 살았어. 그래. 살았다. 앉아. 아, 거의 이봉주 메타야, 진짜로. 극한 직업. 내 캐릭터 레알 불쌍하대. 저 차 탈 수 있는 차인가? 이거 못하면 나 죽어. 이거 못하는 차면 나 죽는 거야. 이제부턴 죽어. 진짜 아파, 자기장. 타, 일단 타. 오케이. 부셔, 그냥. 어, 뭐야? 이거 못 들어가? 있어. 가자. 가. 가야 돼. 달려! 달려라! 달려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달려라! 부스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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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라! 오케이. 총소리 겁나 난다. 나 쏜다, 나 쏜다. 나 쏘는 것 같은데. 벙커로 가야겠다. 벙커로 가겠어. 벙커에 사람 많을걸? 아, 이거 벙커? 이거 그거 아니네? 몰라. 여기서 죽으면 어쩔 수 없지 뭐. 아, 다 털렸어. 아, 일단 붕대 빨고. 어? 차 소리?
아, 내릴 줄 알았다, 씨. 어, 어서 소리. 아유, 씨, 에휴, 씨. 차 소리야. 육 킬 했다. 헤헤. 제나야, 나 육 킬 했는데. 진아 탈주. 슥상 메타. <laughs> 그, 그녀는 탈주했다고 한다. 그녀는 그렇게 탈주했다고 한다.